혹시 깻잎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그냥 쌈에 싸먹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동안 깻잎의 잘못된 섭취 습관으로 인해 아무도 모르게 몸속에서 커다란 문제가 자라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는 깻잎이 오히려 암, 종양 같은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깻잎에 숨겨진 위험과 올바른 섭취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신 후에는 깻잎을 먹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 딱 육 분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먼저 깻잎의 대표적인 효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깻잎에는 베타카로틴, 칼슘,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항산화 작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억제해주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깻잎은 폐와 호흡기 건강을 지켜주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어 공해가 심한 도시 생활을 하는 현대인에게 매우 좋은 식품이죠. 하지만 깻잎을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깻잎에 포함된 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깻잎에는 탄닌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건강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잘못된 깻잎 섭취 시 발생할 수 있는 질병과 위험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폐 질환과 종양의 위험성. 깻잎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몸속에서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의 혈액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영양소인데 탄닌이 철분의 체내 흡수를 막으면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빈혈로 인해 혈액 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폐와 같은 주요 장기에 산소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아 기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탄닌이 몸에 축적될 경우 조직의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세포 손상이 일어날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한 경우 종양 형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폐암과 같은 심각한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폐 건강을 위해 깻잎 섭취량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심장 건강 악화. 깻잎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적당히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다 섭취할 경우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깻잎을 기름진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혈중 지질 농도가 급격히 증가할 위험이 커집니다. 이는 혈관벽에 지방이 쌓이는 동맥경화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장의 혈액 공급에 지장을 주어 심근경색이나 협심증과 같은 심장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심장 질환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깻잎 섭취 시 기름진 음식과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위장 질환과 소화불량. 깻잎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오히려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가 과도하게 들어오면 위와 장이 부담을 느끼게 되고 소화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지 않으면 소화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깻잎을 공복에 섭취하거나 식이섬유가 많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경우 위가 소화를 원활히 하지 못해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이런 조합으로 인해 소화가 더디게 되고 이로 인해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불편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장 기능 저하와 결석 위험. 깻잎에는 옥살산 성분이 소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평소 깻잎을 과다 섭취하거나 옥살산 함량이 높은 음식과 함께 섭취할 경우 체내에서 옥살산이 과도하게 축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에서 결석 형성을 촉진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신장 기능을 저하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신장에 무리가 가거나 결석이 생기기 쉬운 사람들에게는 과다 섭취가 신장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이 생기면 극심한 통증과 함께 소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에는 신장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깻잎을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치아와 구강 건강 악화. 깻잎은 산미가 있는 식재료로 산성도가 높아 구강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깻잎을 지속적으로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면 치아 표면의 에나멜층이 약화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치아가 부식되기 쉽습니다. 또한 깻잎에 포함된 산성 성분이 구강 내 산도를 높여 입안이 쉽게 건조해지고 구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깻잎을 식후에 바로 섭취할 경우 산 성분이 치아 표면에 남아 치아 구조를 더 빨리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아 부식은 자연스럽게 되돌릴 수 없으므로 구강 건강을 위해 깻잎 섭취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거나 일정 시간을 두고 양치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그렇다면 깻잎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깻잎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다음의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섭취하기. 깻잎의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철분이 풍부한 육류나 시금치, 견과류 등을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특히 철분이 부족할 경우 빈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깻잎과 철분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구운 깻잎 활용하기. 깻잎을 기름에 살짝 구워 섭취하는 방법은 소화 부담을 줄이고 깻잎 속의 유용 성분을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구운 깻잎은 탄닌 함유량이 줄어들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고 위장에도 부담이 적어 건강한 섭취 방법으로 권장됩니다. 세 번째, 제철에 맞춰 먹기. 모든 음식은 제철에 맞춰 먹어야 그 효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깻잎은 여름에서 가을에 가장 맛과 영양이 풍부하므로 이 시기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철이 지난 깻잎은 영양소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깻잎을 올바르게 섭취하면 우리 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반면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암이나 종양, 심장병 등의 심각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는 깻잎을 먹기 전 꼭 한 번 더 생각해보세요. 올바른 깻잎 섭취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